있구나. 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이어서 또 앞으로 로블록스 어떻게 또 변화가 오는지 또 짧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 가지 내년에 다가올 소식들이 있는데 어, 먼저 만나볼 친구는 이 비디오 기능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비디오 기능을 활용해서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영상들도 한번 플레이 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번 짧게 설명을 같이 보도록 하시죠.
Video. I think a lot of people saw the Bloxies this year. We also did a One World Together at Home concert live in Roblox. These are video streams that we've controlled, but of course, the real future is letting you control video, um, being able to put all kinds of video content in.
자, 그래서 지금 이제 게임 안 그래도 조금 아쉬웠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제 저번부터 이제 업데이트 된다 그랬는데 이제 내년에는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기대를 해보고 있고요. 그리-, 그렇지만 지금도 간단하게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 기능이 최근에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그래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물론 여러분들의 영상은, 여러분들이 만든 영상은 지금 넣을 수는 없고요. 기존의 로블록스에서 제공하고 있는 비디오만 일단은 테스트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년에는 여러분들이 직접 만든 비디오도 어, 플레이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 로블록스 스튜디오 안에서 한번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간단하게 일단은 우리가 홈 메뉴에 여기 이제 toolbox는 다 아시니까 이게 toolbox에 보시면은 지금까지 없었던, 어, 비디오 탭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비디오 탭이 생겨서 비디오를 클릭하시면 이제 로블록스에서 테스트할 수 있는 비디오 자료들을 이렇게 많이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어, 파트를 하나 가져와서 보여드릴게요. 파트를 하나 가져오고 이름을 좀 바꿀게요. 비디오 테스트 두 번째. 자, 그래서 스케일을 적당하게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하고 조금 늘려서 저 벽에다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벽에다가 붙여볼게요. 벽에다가 붙여서 자, 이 정도로 그냥 연습이니까 대충 할게요. 자, 하고 떨어지면 안 되니까 앵커로 고정할게요. 앵커로 고정하고 여기서 원하는 영상을 하나 어, 리틀 드라이브를 한번 갖고 와 볼까요? 리틀 드라이버를 가져와서 넣어 볼 건데요. 지유아이를 하나 가져올게요. 그래서 surface 지유아이를 하나 가져와서 여기다가 딱 넣어 볼게요. 자, 그런데 이제 이쪽이 제가 했기 때문에 방향을 좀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surface 방향을 지금 어, 라이트네요. 라이트 쪽에다가 제가 넣습니다. 라이트 쪽에다 넣고 한번 플레이를 해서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그런데 이쪽 친구는 움직이는데 이쪽 친구는 아직 좀 전에 붙인 친구는 안 움직이지 않죠. 이게 속성들을 조금 조정해 줘야 되고요. 화질이 조금 떨어진 것 같으니까 크기를 조금만 줄여 볼게요. 크기를 조금 떼서 크기를 한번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를 조금만 화질이 좀 선명하게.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액티브 세팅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루프 반복이 되게 플레잉도 체크해 주시고 이제 한번 보도록 하죠. 플레이를 해서 자, 이제 이제 속성들을 활성화 시켰더니 이제 보이네요. 자, 지금까지는 앞으로 다가올 비디오 기능에 대해서 잠깐 보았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앞으로 또 이렇게 조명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빛 관련된 것들 아니면은 재질에 관련된 게 계속 업그레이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스튜디오 버전에서도 느낄 수 있는 라이트 관련된 기능을 다음 시간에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도 제가 화면에 보시면 라이트, atmosphere나 스카이나 블러, 뭐 color correction이라든가 sun rays 이렇게 지금 넣을 수 있는 기능들을 넣어서 제가 이렇게 그럴싸하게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 기능들을 다음 시간에는 훑어보고요. 앞으로 어떻게 또 발전되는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